我々は広告臣民なり、心より歓迎いたします。
선생님, 선생님, 조선분이시죠? 아, 저하고 같이 온 딸내미가 이소희라고 한참 아직 어린 년이라.
빚덩이를 데리고 뭐 하는 거야? 지금부터 내가 조선으로 와야 보여.
돈 벌러 가는 거라고 도락구에 태워져서 갔더니 일본군 부대더라고.
하시만한 탄광섬에 억류되어 있다는 첩보가 있어. 자네가 윤 선생 모셔와.
ここの出来事を記憶する朝鮮人たちを一人たりとも残してはいけないということです。証人になる朝鮮人たちを殺さないといけないのでは。
부탁이요. 내 딸 소희만이라도 여기서 나가게 해줍시다.
나갈 거야. 여기 있는 조선 사람들 다 같이.
집에 다시 가요?
그럼 가야지.
조선 사람들 전부 배에 탈 동안 우리가 뒤를 봐준다.
한 사람이라도 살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これから俺たちは限界だ。